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네, 다음으로 또 해볼 게임은 키티카트라는 게임입니다. 말 그대로 그냥 저 분홍색 고양이를 조종해서 그냥 레이싱을 하면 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해요. 근데 또 뭔가 저기 64가 붙어있으니까 좀 불안하긴 한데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잘 만들었는데? 오.
3, 2, 1,
야! 오, 오! 이거 점프도 있어? 와. 네, 인코스로 가자고. 자. 우후. 재밌는데? 어. 어. 좋아, 좋아. 이번에 이쪽으로 딱 붙어서. 아, 그냥 세 바퀴 돌면 되는 건가? 빰빰빰. 아, 경쟁자가 없으니까 좀 심심하구만. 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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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업, 업, 업. 아, 이거 좀 고쳐놓지. 어라? 잠깐만, 뭐야? 아직도 한 바퀴인데? 잠깐만, 설마. 지금 이제 봤는데, 맵 트랙이, 메비우스의 띠 있잖아요. 잠깐만. 잠깐, 아닌가? 잠깐만. 어우! 에라, 모르겠다. 아이, 모르겠다. 네. 네, 갑자기 음악 소리가 안 들리네. 왜 그래? 우리 활기찼던 음악 소리 어디 갔어요? 오! 못 가나? 오! 뭐야? 오! 오, 다음 맵? 어이씨. 오. 네, 여기 뭐야? 초콜릿 공장이야? 잠깐만, 잠깐만. 아유씨. 어휴. 어우, 아, 좀만 더 힘내! 키티! 잠깐만, 점점, 어? 그래? 뭐야? 에?
오케이! 왜 계속 한 바퀴야? 어? 뭐야? 오! 뭐야, 이거? 괜찮아? 좀 피해줄래? 왜? 뭐야? 잠깐만, 잠깐만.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? 왜 이래? 잠깐만, 잠깐만. 이봐, 분홍 친구! 아, 뭐야? I can feel something now. 그래, 이거. 왜 이래, 왜 이래? 뭐야, 뭐야? 어, 저기요. 안녕? 엄청난 리듬 감각의 소유자들이 있네요. 아! 뭐야, 뭐야, 왜 이래? 여긴가? 2? 세모? 좀 피해 주실래요? 맞아, 맞아. 여기가 길이야. 여기에서 진로방해를 하네. 좋아. 여기구만! 귀 아파서 혼났네. 예! 안녕, 얘들아. 아저씨가 이웃집 처리야. 뭐야, 이, 쥐? 제리? 네, 나 누구냐고? 도와달라고?
어이! 왜 이래? 왜 이래? 자, 설마 이 풍선이. 어! 저기 뭐 있어. 어! 설마 이 풍선이. 아니야. 내가 아니야. 이건 풍선이잖아. 어! 야. 왜 이래? 왜 울어? 응? 뭐야? 아니, 맵이 왜 이렇게 길어? 아직도 한 바퀴야? 오오. 뭐야? 뭐야, 누구야? 흰색 고양이를 만났네요. 이름이 뭘까? 외국인이구나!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? 이건, 뭐야? 눈이 감겨 있, 잠깐만, 뭔가가 누군가를 위에서 쳐다보고 있는 그림인 것 같은데요? 자, 여기서 여기로? 맞지? 오, 그래서 점프는 왜 있는 거야? 아니, 이 점프는 대체 뭐야? 이 헙? 헙? 이건 뭐야? 일로 가라고? 이쪽으로? 어? 오, 친절하네? Thank you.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서, 네, 이쪽으로 갔다가, 잠깐만요. 네, 화살표가 이쪽이지. 이쪽으로 갔다가, 뭐가 있다, 뭐가 있다. 그렇지! 드디어! 예!
어! 뭐야, 아, 타이어. 내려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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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나한테 왜 그래?
Lose.
얼, 뭐야? 아! 네, 어우, 좀 충격적이네. 그래도 뭐, 괜찮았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